반가워요, 악녀씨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죠.
안녕하세요. 팔 년 방송인, 팔 년차 트위, 아니, 육 년 트위치 <laughs> 방송인.
<laughs> 방송 오래 한 거 맞아? 왜 이렇게 말을 못해? 갑자기 고장 났어 얘가.
<laughs> 팔 년차 방송인 악녀라고 합니다. 네.
근데 팔 년 차라고?
음.
그럼 내가 방송 경력이 더 많네?
이... 그 선배님이시죠?
난 이제 십 년 됐죠.
어, 깜짝이야. <laughs> 욕하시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 됐다.
<laughs> 구 년이시랬는데요?
아, 구 년이에요?
나 올해 칠월에 구 년 차라는데요, 선생님?
아, 동기였구나. <laughs>
동기네. <laughs> 뭐, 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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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 이상해.
어, 좀 자고 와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제가 어제 좀 술을 많이 마셔서. 개, 부럽지, 이 유부남아.
자유분방한. 어?
어.
<laughs> 갑자기 여기서 유부남 드립이 나온다고?
<laughs> 결혼하신 분들은 좀 자유롭지 않지 않아?
아, 맞아.
음.
그런 인식이 좀 있기는 하지. 근데 나는 유부남이 아니었어도 그랬는걸.
그지, 또, 음, 음. 아!
<laughs>
내가 친구가 되어줄게.
아, 고맙다, 악녀야.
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라운지 할 건데 삼 판 이 선승제 가자.
어, 뭐 걸고 하나요, 혹시?
뭐 간단하게 치킨 내기 해도 되고.
음. 맛보기 한 번만 그 실시 <laughs> 해보면 안 돼요?
아, 그럼 연습 게임 한 판 하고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레벨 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요.
오케이. 나도 너무 오래간만이라 기억 하나도 안 난다, 야.
아니, 막았는데, 막았는데, 아, 막았는데!
나이스!
와, 근데 자, 잘한, 아니야, 더럽게 한다.
<laughs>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스킬을 막 찍으면 안 돼.
<laughs> 그러네.
깜빡했습니다.
와, 다섯 번 튕기는 거. 아, 잠깐. 야! 야, 이 미친! <coughs> 아, 좀, 좀 치시네요.
<laughs> 아, 그럼요. 아, 근데 첫 턴은 무조건 내가 이기는 거.
어?
아, 제발, <laughs> 제발요.
선생님, 이게 나와버렸는데 어쩌죠?
하셔도 돼요. 저 이번엔, 이번엔 피합니다.
너무
이런 개새!
야, 이 미친!
아!
아, 나이스! 와! 와, 나 죽는 줄 알았네. 나도 떨어졌는데.
맞추면 그만이니까. 안 맞아요.
한 대 맞추면 내가 계속 고통스러워할 거야.
아, 진짜 개사기야. 아, 진짜 개사기야.
존나 재밌죠? <laughs> 아, 이, 어, 아, 이, 아, 아, 야, 미친.
악형 비명 너무 좋고.
와, 아, 도트딜로 죽었어.
<laughs>
아.
이거 붙어야겠다.
아, 아, 야, 잠깐만! 야, 나 그거 한 대만 맞으면 피가 막 나는데?
이거 붙어야 된다.
가까이 가죠? 응. 악녀랑 붙어 있읍시다.
아하. 어차피 가까이 붙으면 어, 어, 어? 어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뭐, 아, 선생님, 선생님, 와. 아, 이거 아닌데? 아, 야, 뭐야? 아, 야, 우와, 야, 야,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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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죽어! <laughs> 아, 쟤 에이치피 왜 이렇게 많냐? 와, 한 걸리네.
오케이, 나 돼지가 돼, 돼보자. 이거 간다.
아, 야, 와, 돼지 악녀.
<laughs> 진짜 개돼지가 돼보자.
잘 가. <laughs>
어, 이거 뭐야?
그게 진짜 유도야.
다른 거 볼 필요도 없이 이거야. 이거.
<laughs> 어?
<laughs> 나도 유도.
예, 선생님.
에,
진짜 유도야, 그게. 오!
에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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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우,
야! 죽어. 빨리 죽어. 죽어!
에우.
그렇지. 유도를 저도 못 먹네. <laughs> 못, 못 쓰네.
아, 치, 혼내줘? 야. <laughs> 자, 이, 이.
자, 이제 이 승 따고 치킨 가져가면 되는 거죠?
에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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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. 나 어디서 본 건데. 원래 입 털면 지는 거 아시죠?
<laughs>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뭐지? <laughs>
아, 잠깐만! 이 판은 없던 일로 하자!
그냥 가서 맞아주는데?
어떻게 생각하냐!
<laughs>
깜빡했습니다.
그렇지!
<laughs> 나이스.
자, 일 대 일입니다.
오케이.
자, 막판 매치 갑시다.
하...
어떻게 독구름이 생성이 되는 거지?
컷!
아! 야! 자, 자, 야!
컷!
우와! 아, 저 총알 관통 은근히 거슬리네.
컷!
아우! 와! 아, 좀 치네.
아, 그럼요.
죽어!
아, 아, 도망가, 도망가, 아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죽어! 아, 왜 안 맞아? 죽어!
도망가, 도망가. 아, 도망가, 잘 가.
아이씨, 떨어졌다.
아, 아, 아,
죽어! 그렇지!
아, 아, 네.
아, 진짜 개힘드네.
아,
나이스!
아, 진짜.
이지. 치킨 잘 먹을게 악녀야.
그래. 아, 근데 게임을 잘하시긴 한다.
넌 정말 못하더라. <laughs>
<laughs> 다시 또.
뭐 걸고 할까? 어 뭐 아 바하처럼 노예빵 가시나요?
내 모든 걸 건다. 아, 노예방 가실래요? 진짜?
난 괜찮지.
<laughs> 진짜 괜찮겠어?
<laughs>
단 한 번도 노예방에서 져본 적이 없어.
단판승?
단판승?
좋아.
아,
와 진짜 꾸진 것만 나왔다.
진짜 꾸진 것만 나왔다, 진짜로.
<laughs>
아, 진짜, 진짜, 진짜!
와.
<laughs> 진짜!
기가 막히지. 이거는 그냥 어 노예 하라는 신의 계시죠. 양보를 해줄라 했는데 또 이게 신님이
이거 진짜 아니잖아, 이거 진짜로.
뒤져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어 진지해져야 돼요. 아! 야 와 진짜 갑자기 왜 저러냐? 어? 어? 아 와! 뒤지세요. 아! 아우 야 와! 와 어.
<laughs>
아니 확실히 좀 실력이 늘었다 너.
나 진짜 가질 거야. 아, 잠깐만.
유부남 가져서 뭐하게!
만말이네. <laughs> 유부남 가져서 뭐하게.
<laughs> 버스트 추가요?
<laughs> 그만! <laughs> 그만!
<laughs> 버스트 추가요?
그만!
<laughs> 아 야 잠깐만 이거 내가 맞았어! 안돼! 아 야 총알이 너무 크니까 다 튕겨져서 나한테 오네.
<laughs>
와. 아 나 또 맞음.
목표를 포착했다.
헐!
제가 분명 말했죠. 전 노예방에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고.
아 뭐야. 아 잠깐만.
네?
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희쁨씨가 하지 말라 그러면 저 안 할게요. 잘 설득해서 오세요.
자기야!
<laughs> 플레임님, 플레임님.
아 뭐요?
<laughs>
뭐? 아니 네.
어? 어?
무슨 일이신가요 주인님?
에, 그쵸. 아, 그래요. 저희가 원래 호칭이 주인님이에요. 저한테 족밥이라고 했었던가? 음.
나 그렇게 얘기 안 했어 임마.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적 없어!
<laughs> 아,
아 근데 잠깐 기간은 정하자 기간.
아, 저희 삼 개월입니다.
미친 존나 길어! <laughs> 일주일 하죠 일주일.
<laughs> 그럼, 그럼 삼 년 할까요? 삼 년?
아니 미친놈아.
<laughs> 그래요. 일주일 합시다.
아 좋아요.
유부남이시니까. 네, 봐, 봐드릴게요. 아, 이게, 네.
자 이렇게 악녀씨와 플레이해본 라운즈 즐거웠고요.
으흠.
자 사람은 입을 조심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어요. 그래도 치킨은 주실 거죠? 주인님?
그건 드려야죠. 제가 진 거니까. 전 웃으면서 치킨 드릴 수 있습니다.
그래.
치킨!
전 울면서 치킨 먹을게요. <laughs>